중국이 중국, 러시아가 주도하는 협의체인 상하이협력기구 SCO에 안보위협 대응기구와 개발은행을 만들어 협력 수준을 높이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1일 중국 텐진에서 열린 SCO 정상이사회 제25차 회의 연설에서 안보 위협과 도전에 대응하는 종합센터와 마약 대응센터를 조속히 가동하고 SCO 개발은행을 조속히 건설해 회원국의 안보 경제 협력에 더 힘있는 지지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 주석은 올바른 2차 대전 역사관을 발양하고 냉전적 사고방식과 진영 대결, 괴롭힘 행동에 반대해야 한다면서 미국을 우회 비판했습니다. 이어 유엔을 핵심으로 하는 국제 시스템과 세계무역기구를 핵심으로 하는 다자 무역체제를 수호하고 평등하고 질서 있는 세계 다극화와 보편적으로 이로운 경제 세계화를 제창해 더욱 공정하고 합리적인 글로벌 거버넌스 구축을 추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현재까지 SCO 회원국에 대한 중국의 투자액이 840억 달러를 넘어섰고 개별 회원국과 중국의 연간 양자 무역액이 5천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등 중국의 경제적 역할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투자를 필요로 하는 SCO 회원국을 대상으로 단기 자금 등을 지원하는 100건의 작지만 아름다운 민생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으며 올해 안에 20억 위안, 약 3,900억 원을 무상 원조하고 향후 3년 동안 은행연합체 회원은행에 100억 위안, 약 1조 9,500억 원의 신규 대출을 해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SCO는 중국과 러시아가 지난 2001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키르기스스탄 등 중앙아시아 4개국과 함께 만든 다자협의체로 2017년 인도 파키스탄, 2023년 이란, 2024년 벨라루스 등이 추가로 들어오면서 현재는 회원국이 10개국으로 늘었습니다.